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사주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전사주분석 주인공은 44살 74년생 여성입니다. 여자가 40대 중반 정도 되면 사연이 많이 있는데요. 이분은 어떤 사연이 있는지 소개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명언은 미국 작가인 헨리 데이비드 소로라는 분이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너무 자세하게 계획하는 경향이 있다. 단순하게 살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소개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혼자 내 아이를 키우는 지인의 사연입니다. 이 동생은 어린 나이에 사업가와 결혼해서 아들 셋, 딸 하나를 두었답니다. 4명의 아이와 신랑 뒷바라지까지 힘들어도 열심히 살았는데 8년 전 막내 아이가 2살 때 신랑의 외도로 이혼을 했어요. 지금 아이들은 벌써 22살, 18살, 15살, 10살이 되었네요. 아이 넷이 밝고 바르게 커준다며 행복한 엄마라고 애들 자랑을 엄청 합니다. 소정의 양육비를 받고는 있지만 아이 넷을 키우는 것이 만만치 않아서 낮에는 보험일, 밤에는 식당 알바를 하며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몸이 좋지 않아 어쩔 수 없이 밤에 하던 식당 일은 그만두었습니다. 아이들은 커나가고 본인의 건강은 점점 나빠지니 건강과 아이들의 성공 여부가 가장 궁금하다고 합니다. 성격은 그리 외향적이지 않지만 재혼 여부도 궁금해합니다. 8년을 혼자 열심히 아이를 키워온 이 동생의 사주풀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인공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올해 44살이에요. 그리고 아이가 4명이나 있습니다. 아들 3명, 딸 1명. 그리고 이혼을 해서 현재 혼자 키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참 나쁜 사람이죠. 애들이 한두 명도 아니고 4명이나 되는데 이혼을 하면 그 많은 아이를 그 부인이 어떻게 키우라고, 양육비는 얼마나 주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 남편이 참 무책임하다고 볼 수 있고, 4명이나 되니까 이렇게 2명 2명씩 나눠서 키우든가 뭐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무정한 남편은 그 아이를 한 명도 데리고 가지 않고 다른 이혼을 해서 떠났습니다. 그래서 부인 혼자서 4명을 키우고 있고요. 지금 이분의 사주를 보면 갑인년 을해월 신사일 무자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여자분은 일단 남자 복이 안 좋다고 봐야죠. 그래서 이 여자분의 남자운은 어떤지 보고 앞으로 흘러가는 대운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행의 구성을 보면은요, 목기운이 3개, 화기운이 하나, 토기운이 하나, 금기운이 하나, 수기운이 2개입니다. 이 사주는 식신상관운에 해당하는 수기운이 강하고 재성운에 해당하는 목기운도 강합니다. 그리고 오행이 한 개씩은 다 들어있어요. 그러면 아이가 4명이나 되니까 여기서 봤을 때 여자에게 그 아이라는 것은 식신상관운에 해당이 되잖아요. 이 식상운이 월지 포함해서 3개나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주를 딱 봤을 때 특히 요즘에는 여자들이 결혼을 잘 안 하잖아요. 그리고 아이가 안 생기는 사람들도 있고 또 요즘에는 늦게 결혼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내가 늦게 결혼을 하는데 뭐 마흔이 돼서 결혼을 하는데 아이를 낳을 수 있을까요? 뭐 이렇게 묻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 아이와 관련된 것은 이 여자분이 식신상관운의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분의 사주가요, 이분 사주도 좋은 사주라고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일주하고 월주가 서로 다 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을신충, 사해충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충이 많은 사주는 좋은 사주라고 볼 수가 없고요. 특히 일주가 전부 충을 받고 있잖아요. 이것은 좋은 사주가 아닙니다. 지금 천간이 을신충으로 되고 지지가 사해충으로 되고 있는데, 일단은 이 사주에서 남자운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사화 정관이거든요. 정관이 하나가 있단 말이에요. 이 하나가 있는 사화가 사해충으로 깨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운이 안 좋다고 봐야죠. 그리고 편재로 을신충으로 깨지고 있으니까 이 편재라는 것이 지금 이 을목이 앉아있는 자리가 아버지궁이거든요. 그리고 편재라는 것은 그 시어머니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라든가 시어머니 복도 안 좋다고 볼 수가 있죠. 지금 이분이 이혼을 했는데 그 남편이 바람을 피워서 이혼을 했더라도 그 이혼을 할 때 시어머니와의 관계도 안 좋았을 그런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주의 구성을 봤을 때 이렇게 충이 많다든가 뭐 삼형살이 있다든가 이럴 때는 그 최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오행이 균형되어 있다는 것은 장점인데 이것이 충으로 다 깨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거기에다가 이 지지의 구성을 보면은요, 역마살이 강하거든요. 그런데 사화하고 해수하고 인목이 있어요. 그러면 신금이 들어왔을 때 인신사의 사형살이 형성이 됩니다. 이 사형살이라는 것은 삼형살보다 더 안 좋다고 보셔야 돼요. 그런데 흘러가는 대운에서 보면 29살서부터 38살까지 임신대운, 이때 사형살이 형성이 됩니다. 지금 이혼 8년차라고 했으니까 임신대운에 이혼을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이를 4명이나 갖고 있는 사람이 이혼을 했다는 것은 이번 인생에 있어서는 큰 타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이 그 인신사의 사형살이 형성이 되는 이 대운에 이혼을 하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혼한 건 이혼한 것이고, 앞으로 이분의 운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느냐, 이걸 봤을 때에는 일단은 39세에서부터 48세, 지금 현재가 44세란 말이에요. 이 대운이 신미대운이 들어오는데요. 금기운하고 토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49세에서부터는 경오대운으로 금기운과 화기운이 들어오는데, 일단 신미대운 자체는 29세 임신대운보다 훨씬 낫다고 봐야죠. 지금 여기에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니까 그 비견과 인성운에 해당하는 토기운과 금기운이 용신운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39세 신미대운이 용신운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49세 경오대운도 금기운과 화기운이 들어오는데, 그 기사대운이나 무진대운이나 앞으로의 운의 흐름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최악의 운이 29세 임신대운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앞으로 운의 흐름은 비교적 괜찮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1년운을 보면은요, 올해가 정유년이고요. 내년이 무술년, 후년이 기해년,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일단 남자운을 봤을 때에는 이분이 나이가 지금 젊잖아요. 44살밖에 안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이들이 너무 많아갖고요. 그 재혼을 하는 데는 좀 애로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막내가 지금 10살밖에 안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아이들이 좀 더 성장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남자를 만나는 것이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재혼은 아니더라도 남자친구를 사귀고 뭐 이런 건 상관이 없겠죠. 그런데 내년에 이제 무술년이고 기해년인데 남자운이 전부 깨집니다. 사술, 원진살, 사해축 이렇게 2018년, 2019년에 모두 깨지거든요. 그러면 2020년 경자년 47살쯤에 남자를 사귀는 것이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때에도 남자친구 정도로 그 남자를 사귀는 거야 뭐 상관이 없죠. 그런데 그 재혼을 하고 싶다면 2020년 이후에 생각을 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쨌든 흘러가는 대운의 흐름은 그 비교적 괜찮다는 거, 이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은 월운입니다.
올해 월운인데, 월운이 이제 1월달 신축월서부터 12월달 임자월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월운이라는 것은 그 연도에 상관없이 밑에 있는 지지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해가 바뀌면 위에 있는 천간만 바뀌는 거고요. 밑에 있는 지지는 딱 고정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월운을 봤을 때에는 10월달이 그 올해 봤을 때는 경술월이고 11월달이 신해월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10월달에는 항상 술토가 들어오죠. 11월달에는 항상 해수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남자가 없는 상태인데 10월달하고 11월달에는 남자운이 다 깨지는 거잖아요. 사술원진 사해충으로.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10월달하고 11월달에는 남자를 안 만나는 게 낫겠죠. 그러니까 남자가 없을 때에는 남자 소개를 안 받는 게 낫습니다. 10월달, 11월달에는. 왜냐하면 남자운이 깨지는 달이니까 좋은 남자를 만날 가능성이 그만큼 떨어진다고 봐야죠. 그리고 지금 사귀는 남자가 있다. 그러면 10월달, 11월달에 가장 주의를 해야죠. 그리고 재혼을 했다거나 뭐 그랬을 때에는 하여튼 이분의 남자 관계에 있어서는 10월, 11월이 가장 주의해야 될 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에서는 어떤 운이 왔을 때 가장 안 좋겠어요? 당연히 신금이 들어올 때가 가장 안 좋겠죠. 그러면 8월 달에는 항상 신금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8월 달에 이분은 항상 삼형살, 사형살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8월 달에는 조용히 보내는 게 낫죠. 월운이라는 것도 우리가 무시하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월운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월운이 안 좋을 때, 그때에는 그 특별한 사건을 만들지 말고 조용히 보내는 게 낫죠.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8월 달에도 남자를 소개받는다든가 이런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아이들의 운이 어떻게 되냐 이런 것은 그 아이들 각각의 사주를 분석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분의 사주만 봤을 때에는 그 아이들 운은 그렇게 뭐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사주를 분석을 할 때 그 아이들, 그 여자면 여자, 그 당사자의 사주를 보고 당신 자식에게 어떤 문제가 있겠다 이런 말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녀분들의 사주는요, 그 자녀분의 사주를 직접 분석을 해야지 그 사람 당사자의 사주만 보고 당신은 아이 운이 안 좋다, 뭐 이런 자식 운이 안 좋다 이런 식의 말은 그 분석을 할 때 삼가하시는 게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분의 운의 흐름은요, 이 임신대운에서 그 안 좋은 운이 다 지나갔다고 볼 수 있고 앞으로 들어오는 운은 전부 평균 이상은 된다는 거, 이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74년생 44살 된 여성의 사주를 분석해 봤습니다. 이분이 아이가 4명이나 돼요. 이혼을 하셨는데 4명의 아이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막내가 10살이니까 아직도 많이 돈도 벌어야 되고 힘든 날들이 남아있는데 흘러가는 대운을 봤을 때에는 운의 흐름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주 자체가 천간지지가 이렇게 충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분들은 일반적인 삶을 사는 데는 좀 애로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배우자와의 관계, 그리고 부모복 이런 점에 있어서 좀 불리한 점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